2025년 1월 9일 폭락한 주식 <coughs> 차트 보겠습니다. 폭락. 아이윈플러스 보겠습니다. 얘가 무슨 양자 컴퓨터 테마로 이렇게 올랐는데 우리나라의 진정한 양자 컴퓨터는 없다고 들었거든요. 예, 적자입니다. 무슨 작전주야, 이것도 작전주. 예, 빈 껍데기에다가 쉘을 붙여가지고 작전주 하면요. 예, 작전주, 쉘, 펄. 작전 세력은 먹잇감을 어떻게 고르나. 탐욕을 먹는 주가 조작. 예? 예, 펄을 만들기에 신사업 추진부터 정관 변경. 예, 아무튼 그 빈 껍데기 회사에다가 어떤 재료, 이걸 펄이라고 그래요. 그거를 갖다 붙여요. 그래가지고 주가를 막 끌어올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막 흥분하겠죠? 더 갈 것 같죠? 예? 그래가지고 다 물리는 거예요. 작전주예요, 작전주. 얘가 뭐 개풀. 에이. 내가 이거 아이윈, 여기 대주주가 아이윈인데 얘 거래한 적 있거든요. 아이윈도 볼 거 없어요. 그냥 부품회사일 거야, 부품회사. 이것도 시총 작은, 예, 부품회사. 에이고 384억. 한마디로 뭣도 없는 회사야. 뭣도 없는 회사에 작전 붙인 건데 이런 주식 올라타면 골로 갑니다. 아이윈플러스. 여러분 여기 이렇게 가니까 계속 갈 것 같았어요? 475원이 2295원. 뭐 4배 갔어요. 4배. 단기간에 4배 갔는데 더 갈 거라고 올라타면 바보고, 여기서 여기 떨어졌으니까 아 싸졌다고 올라타면 또 바보지. 주식은요 여기 바닥 출발선에서 봐야 돼. 출발선. 출발선에서 봐야지. 여기 꼭대기에서 비교하면 안 돼요. 출발선에서 보면 얘는 아직도 비싼 거예요. 평균적으로 생각해도 얘는 뭐 얘가 뭐 없잖아. 다 적자잖아, 적자. 예? 3월 달에 정지되겠네. 거래 정지. 예. 상패 차트구나. 차트가 아니라 재무제표. 이렇게 올라가면 떨어집니다. 예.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뭐 21선 터치하고. 근데 뭐 양자 컴퓨터가 이제 씹다 버린 껌이 돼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여기 21선에서 반등이 나오길 기도해야 돼요. 신규 매수는 안 되고, 신규 매수는 안 돼. 다 보면 바이오로그디바이스, 얘는 왜 떨어진 거야? 얘도 뭐 최근에 왜 올랐어요?
주가 급등 관련 공시할 주요 내용 없어. 양자 컴퓨터 관련주. <laughs> 이것도 작전입니다. 에휴, 17%. 이런 것도 건들면 안 돼요. 에휴, 한국 첨단 소재도 마찬가지고. 엑스게이트 다 예. 고점 찍은 주식은 다 내렸는데 특이하게 한온시스템이 얘는 양자 컴퓨터 관련주도 아니고 자동차 부품주거든요. 에이, 아직 바닥에서 횡보해, 횡보. 바닥에서 횡보인데 갑자기 거래량 동반한 장대 음봉 나와가지고 제가 이게 추천했는데 분할 매수하라고 했거든요. 바닥이니까. 근데 한꺼번에 산 거야. 사고 8% 떨어지니까 멘탈이 붕괴됐어. 뭐 어떻게 그 사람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 손절하라고 그랬지. 근데 아휴, 이거 크게 보면 바닥이에요, 바닥. 한온시스템. 내일 뭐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이 바닥은 이탈하지 않을 것 같아요. 3,800원은 이탈하지 않는다고 봅니다. 이 추세를 이탈한 건 아니에요. 그냥 바닥 다지게. 파인텍. 이격이 높은 자리에서는 급락의 염려가 있다. 여기서 매수하셔야지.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도 여기서 매수해야지. 여기서 매수하면 돼요? 아이윈플러스도 여기서 매수하셨어야지. 엑스게이트 제가 내려간다 했죠. 그러니까 한번 여기 꼭대기에서 피뢰침 장대 음봉 오면 더 계속 내려가요. 이게 상승 전환, 하락 전환. 이 꼭대기 찍은 주식은 다시 또 거기서 반등 나오지 않을까? 반등이 나오긴 나왔겠죠. 근데 뭐 다시 주저앉지. 꼭대기 찍은 주식은 내려간다고요. 일시적으로 반등할 수 있어도 내려가요. 엑스게이트도 제가 상봉 찍고 내려간다고 했죠? 네. 제 유튜브에 있어요. 라닉스 볼게요. 라닉스.
라닉스 왜 올랐을까? 이것도 적자 기업이네 이거. 아유. 아, 시총 354억. 무선통신 라닉스 양자 보안책. 에휴, 양자 개코네 양자. 에휴, 빈 껍데기 때문에 뭐 저는 다 그렇게 봐요. 신성델타테크 이거는 뭐 초전도체죠. 고점 찍고 내려가요. 여기가 고점이에요. 하락파도. 쌍봉이에요, 쌍봉. 우리로도 양자 컴퓨터 테마로. 여기도 고점 찍고 내려오는 거. 한번 내리막 타면 쭉 하락이 멈추고 양봉으로 바뀔 때까지는 쭉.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한온시스템 그거는 좀 걸리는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땐 그건 아직도 바닥이다. 바닥에서 흔들어요. 딥마인드 제가 어제 분석했죠? 떨어진다고. 예? 피레침, 음봉, 장대 음봉이면 내려간다. 쏠리드. 내가 아는 아줌마가 쏠리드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던데. 예, 쏠리드도 내려갑니다. 여기. 더 못 가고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예, 양봉에 속으셨죠? 예, 내려가는 양봉. 내려가는 양봉이 올라가는 양봉이 아니고 쭉 내려간다. 고점 찍고 내려간다. RFHIC, 아, 이것도 5G 관련주였는데 아무튼 통신 관련주입니다. 얘도 장대 양봉 만들더니 장대 음봉 만드네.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얘가 지금 10월부터 계속 흔드네요. 이렇게 주봉으로 보시면 10월부터 흔들죠. 근데 여기를 지켜주고 있어요. 여기 지켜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다시 갑니다. 이렇게 장대 음봉 있으니까 얘 다음날도 음봉일 가능성이 높고요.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결국 갑니다. 11월 달에 이렇게 쌍봉 만들었네요. 쌍봉. 예, 224일선 뚫어보려고 했는데 워낙 저항이 가파르죠.
여기서부터 하락했잖아요. 48,000원 찍고. 예, 12,000원까지. 양, 음, 양. 저는 여기 횡보 단계라고 봐요. 예, 11,600원 이탈하지 않으면 얘도 갑니다. 횡보. 여기 이탈하지 말아야 돼. 여기. 한국첨단소재. 이것도 보세요. 이렇게 흐름이 거의 횡보에 가깝잖아요. 튀어 올랐어요. 튀어 오르기 시작할 때 뭐 잡은 사람들은 돈을 벌었겠지만 굳이 꼭대기에 들어가면 안 되죠. 지금부터 내려와요. 여기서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꼭대기에서 내려온 가격 생각하지 마시고 바닥에서 올라간 가격 생각하면 지금도 비싸다. 일봉 데드크로스 보겠습니다. 이거 일봉 데드크로스는 약간 좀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감안해서 봐야 돼요. 하이소닉. 이거는 그냥 바닥입니다. 바닥 다지기. 월선 이탈해도 그냥 가는 거예요. 일봉 데드크로스는 별로. UTI 볼까요? 제가 추천했던 주식인데. 이것도 고점 찍고 여기서 바닥에서 고점 찍고 내려가는 중. 크게 보면은 이렇게 크게 보니까 여기 224일선 저항 받고 떨어지는 자리고요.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가요. 예. 하락이 멈추고 다시 양봉 돌아설 때까지 기다려 보세요. 다날. 얘도 뭐 고점 찍고 단기 고점. 예.
224일선 저항받고 내려가는 자리. 저항받고 내리막. 하지만 여기 이탈하지 않고 반등 나오면 다시 갑니다. 그러고 보면 일봉 데드크로스는 볼 필요가 없네. 사실 이걸로는 또 알 수가 없어요. 이게 하락 전환인지. 태경 케미칼, 드림 시큐리티. 이것도 양자 컴퓨터 테마였죠. 보안주가 다 양자 컴퓨터 테마 타고. 제가 드림 시큐리티 분석할 때 이 출발선이 여기라고 그랬어요. 여기 생각하면 여기 제가 분석했거든요. 지금도 높다. 그런데 좀 더 가긴 했어요. 더 가긴 했어요. 근데 이제 드디어 여기서 양음 찍고 이렇게 내려오더라고요. 저는 여기서 약간 이게 쌍봉 찍고 내려가지 않을까 했더니 다음날 올라가서 다음 다음 올라가더니 이렇게까지. 근데 여기서 하락 전환이죠. 양음, 오늘 폭락이네. 이때는 5%, 5.7% 내렸는데 오늘 7.88%. 근데 다시 또 얘가 꼭 양자 컴퓨터 아니라도 반등은 또 나올 거예요. 보안은 중요하니까. 여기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좀 조정은 줘야 됩니다. 주봉으로 보면은 여기서 출발이에요. 출발 여기. 여기가 꼭대기. 그러면 좀 내려오겠죠? 여기쯤에서 반등 나오지 않을까. 가봐야 알겠지만 한 3,010원? 3,010원에서 반등 나오겠지. 반등 나올 겁니다. 나래 나노텍? 어우, <laughs> 얘 진짜 정직하네. 이야, 쫙. <laughs> 예. 여기 출발, 꼭지, 하락. 그 다음에 아까 뭐라고요? 태경케미칼. 예. 화학주죠? 이거는 저항에 부딪힌 거예요. 61선 저항 받고 부딪힌 거. 그러니까 이평선이 역배열일 때는 찌르고 내려가고 찌르고 내려가고 그러다가 이제 정배열로 바뀌면 이제 그때는 또 상승 추세를 타게 됩니다. 여기가 제일 끝점이어야 되는데 가봐야 알죠? 여기가 제일 끝점이면 이제 역 헤드앤숄더 나오죠. 헤드앤숄더 뒤집어 놓은 거. 머리, 어깨, 어깨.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디어유. 저는 디어유 전에도 분석을 했어요. 하락이라고, 하락 추세. 예, 얘가 의외로 많이 갔어요. 쌍봉 찍고 하락 추세라고. 근데 딱 이때 양봉이 딱 나오는 거라, 아니 하락 추세의 전환이라고 예측했는데 딱 반등 나오면 좀 당황스럽죠. 하지만 내가 다음날 두고 보자 했더니 음봉, 음봉. 그쵸? 예, 내려갑니다. 양봉이라고 무조건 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 장대 음봉 옆에 딱 9% 넘게, 여기 몇 프로, 15% 빠지고 9%. 근데 역시 음봉, 음봉. 그러니까 쌍봉, 여기서 쌍봉, 또 크게 보면 여기 쌍봉, 쌍봉. 하락. 다시 반등 나올 때까지, 5일선에 올라탈 때까지는 하락. 동서가 역배열 차트네요. 동서. 하락합니다. 반등 나올 때까지 계속 하락합니다. 꼭지. 출발. 여기도 출발이지만, 예, 출발 여기. 아유, 출발. <laughs> 출발, 출발, 출발. 정거장 3개. 끝. 달려. 쉬어. 달려. <laughs> 예, 끝에 다다랐죠? 예, 목표 찍고 내려갑니다. 한번 내리막 타면 반등이 있어도 결국 내려와요. 물론 여기서 또 급 반등하기도 하고 뭐 하긴 하지만, 예, 하락 추세. 인지소프트. 예? 아, 예, 잠깐만요. 예, 얘도 여기가, 예, 제일 아래 골파기길 바라야죠. 여기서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인지소프트는, 예, 무슨 테마를 가지고 있나? 이런 게 또 재무제표 안 좋으면, 예, 아유 좋네. 좋아요. 좋은데, 그냥 바닥이네요. 예. 바닥인데 여기 14,240원까지 가지 않고 반등 나오면 역시, 예, 역헤드앤숄더를 노려볼 만하다. 그럼 이제 쌍바닥이겠죠. 쌍바닥. 역헤드앤숄더라기보다도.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쌍바닥이 되겠지. 쌍바닥 찍으면 다시 또 상승을 노려볼 만하다.
텔콘 RF제요. 텔콘. 제가 이거 너무 재무제표 안 좋아서 이거 이런 하지 말라고 했어요. 예. 근데 9월달은 또 좋단 말이지. 23년도는 또 좋고. 아무튼 바이오는 좀 조심하세요. 3월달에. 예, 거래량도 별로 없네. 텔콘 RF. 이상입니다.